항상 근력을 유지해줘야 된다.
자기소개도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자기소개요.
자기소개요? 아, 저는
이렇게 위에서 찍어도 될까요?
네네네. 저는 인천대학교 축구부 18번 포워드 강재건입니다.
장점 소개도 해주세요.
아기사자로. 네, 별명은 아기사자고요. 장점이 뭐냐 나.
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2번 임지민입니다. 오늘의 TMI는 심리학 수업 있다고 전반 끝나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코치님이 눈치를 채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 두 선수도 열심히 몸 풀고 있는 형씨 카메라 갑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인천대학교 FW 19번 장희영입니다.
오늘 TMI 하나 뿌려주세요.
TMI요?
네.
아, 제가 오늘 그 Academic English 1학년 때 F 맞아가지고 재수강했는데 오늘 2시 경기였거든요. 근데 지금 끝나가지고 좀 늦어서 경기를 못 뛰고 있어가지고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
혹시 그 페이크 다큐 때 보여주셨던 너무 좋네인가? 다시 한번.
너무 좋네.
감사합니다. 혹시 훈련할 때 가장 자주 하는 말 있으신가요?
욕?
<laughs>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거는 거의 비방문어라.
삐처리로.
안 돼. 나 욕하면은 애들 다 바로 다 조용해져.
아, 그래요? 그 자체 삐처리 안 되나요?
안 돼, 안 돼.
<laughs>
안녕하세요. 1학년 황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성우입니다.
오늘 TMI 하나씩 뿌려주세요.
맨날 똑같은데 수영하고 운동하러 왔습니다.
저 책 읽었어요.
어떤 책 읽으셨어요?
고민의 답.
답을 찾으셨나요?
네.
어떤 고민이었는지 한번.
머리가 복잡한데 불안하고 복잡한데 그 불안하다 해서 실력이 완전 향상되는 게 아니라고.
그래서 답은 어떻게 그게 답인가요?
그냥 불안해하지 말래요. 네, 그러면 더 스트레스 받고 더 안 된다고.
어우.
고민의 답 꼭 읽으세요. 진짜 베스트 책이.
강추? 강추?
네, 진짜.
저 TMI, TMI.
네, 말하세요.
포켓몬빵 또 샀어요.
아, 진짜요? 어떤 캐릭터 나왔어요?
안 뜯었어요. 바빠서.
그러면 오늘 기분 5글자로 말하고 딱 이렇게 왔다 갔다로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모. 시.
조.
조.
자신감이 좀 떨어지신 것 같은데.
아.
다.
혹시 평소에 분리수거 잘 하시나요?
제가 별명이 분리수거 장인이거든요.
아, 진짜요?
보여드릴게요. 페트병에 라벨을 분리하셔야 돼요. 그리고 라벨을 따로 버리셔야 돼요. 뚜껑을 열고 공기를 압축.
근데 잠깐 안에 물이 남아있는 것 같은.
물 남아있는 거요. 그런 거는 이제 이 잔디가 자랄 수 있게 비료 잠궈서.
그럼 방금 버리신 쓰레기가 뭐가 되는지 아세요?
네. 이 쓰레기는 이렇게 분리가 돼요. 보이시죠? 이렇게 분리가 돼서 가루가 됩니다. 가루를 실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 실을 옷으로 만드는 거예요.
오, 박수.
이게 또 라벨을 뜯어주시고 뜯어준 다음에 보시면
혹시 방금 버리신 페트병이 뭐가 되는지 아세요? 앞에 한번 보시겠어요? 옷이 돼요, 옷. 신기하죠?
네, 신기해요.
오늘 TMI 하나만 말씀해 주시고 끝내주세요.
오늘 수영 수업을 열심히 했고 또 오전에 종합실기하면서 내전근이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